와이파이가 느리거나 사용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 대처 방법입니다. 우선 먼저 컴퓨터나 TV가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는데 와이파이가 안 될 때 대처 방법이고, TV가 안 나오거나 아니면 컴퓨터에 연결된 인터넷도 안 된다 하시면 일단 인터넷부터 먼저 고치시고 나서 이 방법을 사용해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와이파이가 안 될 때 대처 방법인데, 와이파이 앞부분에 보시면은 인터넷에 불이 들어오고 맨 오른쪽 무선에 불이 들어옵니다. 맨 오른쪽에 무선 또는 2.4G 여러 가지 명칭으로 되어 있는데 제일 오른쪽이 와이파이 신호입니다. 이 와이파이 신호가 깜빡깜빡 거리고 있고 인터넷도 깜빡깜빡 거리고 있다면 와이파이가 정상적으로 사용이 돼야 되는데 사용이 되지 않으신다면 기계가 오작동으로 인해서 오류가 난 걸로 보이는데, 그럴 경우에는 와이파이 뒷부분에 보시면 똑딱이 버튼이 있습니다. 여기 전원 버튼, 요거를 껐다가 새로 켜시면 대부분 작동이 되실 겁니다. 이렇게 껐다가 켜시게 되면 와이파이 앞부분에 이제 불이 다 꺼졌다가 하나씩 새로 들어오게 됩니다. 만약 이 작업을 하셨는데도 와이파이가 사용이 되지 않는다, 그럴 때는 와이파이 뒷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초기화 또는 리셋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버튼, 아니 볼펜심 같은 걸로 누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초기화 쪽에 이제 볼펜이나 면봉 같은 걸로 한 10초 정도 꾹 누르면 누르는 느낌이 납니다. 누르고 나서 한 10초 정도 있으면은 요 앞부분에 또 다 꺼졌다가 새로 들어오면서 이제 작동이 되실 겁니다. 만약 인터넷에 불이 들어오고 무선에도, 인터넷에 불이 들어오고 무선에 불이 안 들어오신다면 이제 여기 초기화 쪽 홈에 볼펜으로 10초 정도 눌렀다가 떼시면 와이파이가 사용이 가능하실 겁니다.